그림은 ADP와 ATP 사이의 전환을 나타낸 것이다 그랬고요. 우선은 이제 ADP는 이런 거죠. 아데닌, 리보스, 그 다음 인산, 인산 요거고요. 얘가 ATP. 그 다음에 ATP는 아데닌, 리보스, 그 다음에 인산, 인산 하나가 더 결합되어 있는 거죠. 얘가 ATP입니다. 그죠? 그래서 고에너지 인산결합이라고 얘기해요. 뭐 자세하게 얘기하면 6.3kcal 이런 얘기도 나올 텐데 ADP에서 ATP를 만드는 요 과정이 이제 뭐가 되냐면 세포호흡을 하죠. 미토콘드리아에서 세포호흡을 해서 이때 나온 발열된 에너지의 일부를 저장하는 과정이 되는 거고요. 거꾸로 이제 ATP에서 ATP를 만드는 이 과정은 고에너지 인산결합 하나를 딱 끊어서 나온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 몸에서 생명활동을, 여러 가지 생명활동을 한다. 이런 게 이제 우리 몸에서의 에너지 전환 과정 중에 일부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요. 기역과 니은이 각각 ADP와 ATP 중에 하나래요. 근데 지금 여기 무기인산이라고 표현했는데 이제 무기인산은 간단히 얘기하면 그냥 밖에 혼자 떠돌아다니는 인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무기인산이 투입돼서 만들어진 거니까 기역이 ATP겠죠. 얘가 니은이 ADP고요. 그래서 이 기역이 니은이 될 때는 무기인산이 빠져나가는 거고요. 이렇게 그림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기역은 ATP가 맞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미토콘드리아에서는 이 일이 일어난다고. 세포호흡의 결과 ATP를 만드는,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에서는 과정 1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 과정 2는 ATP를 ADP로 분해를 하면 에너지가 나오고 그 에너지로 생명활동을 한다 그랬죠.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답은 기역, 니은, 디귿 5번이네요.